오른손 주시고요. 손바닥 보시면서 그대로 눈을 감아주세요. 감아주세요. 그리고 고개를 살짝 숙여주시고요. 아주 편안한 상태에 있다가 한번 생각해 보시면 돼요. 어깨부터 목, 팔, 다리. 이제 제가 손가락을 튕기면 남자분의 두 손은 자석이 돼서 점점 붙게 돼요. 하나, 둘, 자석이 됩니다. 자석이 돼서 숨을 들이쉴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가까워져요. 이 느낌을 한번 재밌게 한번 즐겨보세요. 제가 조금 있다가 아까 느낌이 어땠어요? 라고 여쭤보면 어? 아, 이 손이 이런 느낌이었어요? 라고 설명해 줄 수 있을 정도로 한번 집중해 보는 거예요. 제가 손가락을 튕길 때마다 자석이 두 배로, 세 배로 강해져요. 완전히 손이 닿게 되잖아요. 정말 짜릿하고 아주 색다르고 재밌는 기분이 들 거예요. 아주 재밌어요. 아주 재밌어요. 완전히 붙어요. 손바닥까지 완전히 붙어요. 이제는요, 종이 한 장 들어가지 않을 정도로 손바닥이 아주 단단하게 붙는다고 한번 상, 상상해 보세요. 이제 제가 보이지 않는 테이프로 남자분의 손을 단단하게 붙여볼게요. 단단하게. 그리고 제가 떼려고 하면 떼려고 할수록 손바닥이 더 단단하게 붙어요. 접착제가 되어서 손바닥에 땀이 접착제가 되어서 더 단단하게 붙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자분께서 오른쪽 팔을 살짝 당기실 건데 두 손이 완전히 붙어서 떨어지지 않아요. 살짝 당겨보시겠어요? 반대손이 이렇게 딸려올 정도로 완전히 붙었죠? 그래서 근데 재밌는 거는 남자분 이제 손이 완전히 붙어서 떼고 싶어도 떨어지지가 않아요. 이따가 제가 여자분한테 남자분 한번 손 떼보세요 라고 말해보라고 이렇게 부탁을 드릴 거예요. 그 말을 들어도 손이 떨어지지 않아요. 왜요? 지금 여기가 너무 재밌고 편안해서요. 근데 여자분 더 놀라운 사실은 손만 붙은 게 아니고요. 엉덩이랑 다리도 이 바닥에 완전히 붙어버리셨어요. 그래서 잠시 후에 오늘 전시 보러 오셨으니까 전시 보러 가셔야죠 라고 말씀드려도 이 상태에서 못 움직이세요. 그래서 일어날 수 있으면 몸이 어떤 느낌인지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시겠어요? 잘 일어나시나요? 완전히 붙은 느낌이 점점 더 때려가면 때려갈수록 붙는 느낌이 드시죠? 느낌 어때요? 어땠어요?
다리가 안
다리가 안 움직여요. 혹시 목소리는 잘 나오시죠? 네. 이제 제가 목을 살짝 건드릴 거거든요. 그럼 남자분의 목소리가 턱 잠기게 돼요. 한번 상상해보는 거예요. 지금 다리가 안 움직이는 그 느낌이요. 제가 목을 살짝 만지는 순간 턱 막히게 돼요. 마치 고구마 백만 개 먹은 것처럼 갑자기 답답해지고 말하기 싫고 모든 게 귀찮아져요. 꿀 먹은 벙어리가 돼요. 그래서 지금 여기가 어디죠? 동대문이요 라고 말씀을 못하세요. 만약에 말을 하더라도 이렇게 목이 뭔가 잠긴 것처럼, 아주 쉰 것처럼. 물론 숨은 쉬실 수 있어요. 목소리만 잠기게 됩니다. 자, 살짝 건드릴게요. 목소리가 아주 답답해져요. 내려고 하면 할수록 점점 더 잠기게 됩니다. 지금 계신 곳이 어디시죠? 아니면 금붕어처럼 뻐끔뻐끔. 한 번 더 여쭤보면 여쭤볼수록 목소리가 점점 더 깊숙이 잠겨가요. 지금 여기가 어디시죠? 지금 여자분께서 궁금하신 거 있으면 살짝 물어보시겠어요? 오늘 어떤 전시 보러 오셨죠? 목소리가 점점 안 나오고 금붕어처럼 꺼끌꺼끌거려요? 혹시 오늘 전시 뭐 보러 왔는지
오늘 전시 뭐 보러 왔어?
또 궁금한 거 한번 물어보세요. 나라고 하면 할수록
내 이름이 뭐야?
네, 굉장히 재밌죠? 제가 이제 손을 그대로 무릎에 내려놓으면요, 손이 완전히 무릎에 붙어요. 하나, 둘, 셋. 완전히 무릎에 붙고요. 아주 손이, 오른손이 굉장히 무거워집니다. 잠시 후에 이제 눈을 뜨게 도와드릴 거예요. 눈을 뜨라고 해도요, 이 손이 너무 무거워서 들 수가 없어요. 움직이지가 않아요. 분명히 눈은 떠지고 이제는 목소리도 괜찮게 나오세요. 하지만 눈은 뜨는 순간 오른손만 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자분이랑 악수나 뭐 하이파이브 하려고 하는데 나의 오른손은 무릎에서 붙어서 딱 붙어서 이대로 붙어서 움직이지가 않아요. 살짝 눈을 한번 떠보시겠어요? 지금 여기 어디 계시죠? 네, 목소리 잘 나오시나요? 다시 한번.
네.
오늘 다시 아까 궁금하셨던 거 물어보시겠어요?
<laughs>
우리 며칠을 사귀었지?
칠월 십구 일.
아까는 목소리가 어땠나요? 느낌이?
어, 엄청 아, 네, 낮게 나오고.
낮게 나오고, 네, 잘 안 나왔죠?
네. 네, 네.
뭐 많이 불편하진 않으셨죠?
네.
네. 근데 이제 이 오른손은 무릎에 완전히 붙어서 들려고 해도 들리지가 않아요. 혹시 여자친구분이 혹시 이렇게 악수나 뭐 이렇게 손 잡으려고 이렇게 떼지 마시고 이렇게 한번 해보시겠어요?
<laughs> 왼손은요?
왼손,
왼 왼손.
와, 와, 해봐, 해봐.
자, 진짜로 장난치지 마시고 여자친구 진짜로 손 좀 좀 이렇게 잡아달라고 한번 해보세요.
쓰고 있는 거야?
<laughs>
<laughs> 힘이 안 들어가요.
진짜로요?
힘이 안 들어가요.
여자친구 좀 더 강렬하게 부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남자친구가.
아, 그러니까 이게 떼려고 하면은
주세요. <laughs>
네.
자석 자석이 막 끌어당기는 것처럼.
혹시 사람들이 거짓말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진짜로 어떠신지 지금 말씀 좀 해주세요.
어, 아, 아, 아까 전에 얘기할 때 이제 힘이 쭉 빠져서 그냥 완전 검은색만 보이다가 그 자석처럼 이렇게 당길 때 그때 이후로 약간 약간 제어가 잘 안 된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그때 이후.
잘 안 된 것 같아요. 여자친구 손 좀 달라고 좀 더 이렇게
안 땡겨보면 안 돼요?
땡기면 아마 떨어지긴 할 수도 있어요. 한번 살짝 당겨보시겠어요? 힘으로 하면은 떨어지긴 하는데.
오, 우와!
어, <laughs> 어, 떨어졌다.
<laughs>
아, 좋아요.
아.
역시, 역시.
아.
악수 한번 감사합니다.
아 아 네.
네.
아, 재밌다.
어떠셨어요? 괜찮으셨나요?
네. 아 그 이 이거 끌려가는 게 느껴질 때가
네.
우와.
너무 웃겨 가지고 제가 제가 웃음이 나왔던 것 같은데
그래서 살짝 웃으시고 여자친구분도 옆에서 보시면서 어? 약간 그때부터 관심을 좀 보이셨던 것 같아요.
예, 맨 처음에 그 끌려간다고 했을 때는 끌려가는지 모르겠다가 계속 더 세진다고 세진다고 하니까 진짜 막 끌려가는 거예요.
네. 네.
그게 너무 재밌었던 것 같아요.
여자친구분은 옆에서 보시면서 손 진짜 안 줬을 때 좀 서운하셨겠어요? 어떠셨나요? <laughs> 근데 보시는데 어떠셨어요?
<laughs> 아, 신기했어요.
네.
그 힘이 힘도 안 들어가?
어 그러니까 모르겠어요. 몸이 몸에 애초에 힘이 안 힘을 빼니까 힘이 안 들 힘을 한번 빼니까 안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렇죠.
힘이 한번 빼니까 안 들어가.
근데 반대로 왼손은 자연스럽게 움직여졌지만 오른손만 잘 안 움직여졌죠.
네. 네.
마지막으로 제가 뭐 혹시 불편한 데 있으면 괜찮게 해드릴, 뭐 그런 데 없으시죠?
아 네. 아 저 네네.
<laughs> 짧은 시간인데 괜찮으시죠?
네네.
재밌으셨나요?
아 네. 재밌었어요.
아, 두 분 정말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